전직업을 육성하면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큰 것 같은 거야. 전직업 육성을 포기할까. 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게임하는인기 이대로괜찮은가 개의견입니다.
그 인기 이대로괜찮은가에서 줄여서 인이겐이지 뭐 게임하는인기 이대로괜찮은가 게이겐 아닙니다. 아님 말고. 예, 오늘 또 아쉬운 말씀을 좀 드리게 됐습니다. 예, 너무 아쉽게도 뭐 이미 다 뭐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자, 일단은 뭐 저희 로좋소 같은 경우에는 로조소의 탄생, 일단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이거가 이제 저랑 쫀지 형이랑 둘이서 괜찮은 공대를 만들어 보자, 뭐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정말 괜찮은 우리 멤버분들이 나왔죠. 저희가 에기르 때가 첫 번째 시도였어요. 첫 번째 시도였는데 저희가 그때 여섯 번째인가 뭐 이렇게 깼거든요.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사실 그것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는데 우리 이제 공대 스펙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적어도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게 맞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가 일단 그때 나왔었어. 그리고 우리가 이때 이제 2막까지 할 공대를 꾸렸었어요. 1막은 약간 연습 느낌으로 가고 2막 때 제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또 2막 때 굉장히 좋은 성적이라고 생각해요. 1관문 퍼클, 2관문 세컨클, 정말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는데, 뭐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희 멤버의 후닝이라고 메인 이제 또 딜러죠. 에스더 8강 엘라엘라. 원래 로아가 약간 항상 성수기 있으면 비수기 있고 약간 재밌었다가 또 어느 순간 재미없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후닝이도 그렇고, 뭐 후닝이가 일단은 공대에 이제 또 개인 사정이 또 생겨서 나가게 됐고, 뭐 항간에서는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뭐 speedrun 때 뭐 어쩌고 저쩌고, speedrun을 우리가 뭐 1등을 못해서 공대가 나갈 거였으면 에기르 때 터졌어요 이미. 그렇게 저는 순위권 경쟁을 신경을 사실 안 쓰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원했던 공대, 첫 번째는 우리가 재밌는 공대, 두 번째는 보시는 분들이 재밌는 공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 세 번째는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서사가 있는 그런 재밌는 공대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쫀지 형이 아니다, 우리는 무조건 퍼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 꿈은 접었죠. 제 꿈은 접고 <laughs> 오케이 퍼클 한번 해보자 했는데, 와 근데 이게 진짜 되더라고. 1관문 우리가 퍼클 했다고 했을 때 그 설렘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되게 쫀지 형한테 고마워. 그리고 막 좀 이렇게 내 옆에 뭔가 비슷한 사람들이 막 쭉쭉 치고 올라가는 걸 보니까 로좋소 하면서 즐겁고 뭔가 좀 자극이 됐어. 후닝이가 일단 나가게 되면서 7명이 남았고, 저희 공대의 방향성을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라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대가 실력적인 공대로 갈 거냐, 재미 위주로 갈 거냐, 일단 그걸 정해야 된다. 그때 했을 때 뭔가 선뜻 딱 정답이 없는 거야. 결국에는 이게 방송이다 보니까 우리가 8명이 모였을 때 우리도 그렇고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즐거워해야 돼요. 즐거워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브렐슈드 하드가 너무 무겁게 나오기도 하고 피로도도 좀 높아진 것 같고, 처음에 만들 때부터 이제 2막까지로 하기로 얘기를 했었고 후닝이도 나갔으니까 딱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자. 다만 이제 잠시 어필을 하자면 이제 굉장히 좋은 매물이 나왔다. 이제 금음 소울이터와 만월 소울이터를 가로지르는 올 10컷 시작 유각딜러 소울이터가 나왔다는 점.
그 틈새 홍보.
근데 확실한 거는 그러니까 뭔가 좀 오래 갈 수 있는 데를 가고 싶어요. 퍼클 못해도 상관없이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공대. 암튼 일단은 뭐 공대 얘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인기 이대로 괜찮은가 요 컨텐츠를 왜 하게 됐냐면, 때는 바야흐로 2024년 11월 11일. 11월 11일이 무슨 날이죠?
빼빼로데이 가래떡데이.
이제 빼빼로데이 날 빼빼로를 하나도 못 받고 그저 이제 무미건조하게 하루를 보내고 화요일 새벽 5시까지 숙제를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보통 로아를 새벽 2, 3시까지 하는데 화요일 아침 11시에 일어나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일어나자마자 아브렐슈드 노멀 5캐릭터, 하드 1캐릭터, 카멘 14 5캐릭터, 에기르 노멀 5캐릭터, 에기르 하드 5캐릭터, 거기다가 플러스 쿠르잔 전선 20수 이러고 막 하고 나니까 정신 차리니까 새벽 5시인 거예요. 이 새끼 완전 대깨로네. 요즘에 뭐라고 해야 되지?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람이 기계가 아니야. 무리를 하면은 사람도 고장나요. 이게 진짜 뭔가 더 잘못하면은 진짜 이거 큰일 나겠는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힘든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제 원정대 근황입니다. 제 원정대 현황이에요, 현황. 그래서 보시면은 우선은 이제 소울이터부터 6캐릭터는 더 6입니다. 더 6. 더 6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뭐 spec up 할 것도 크게 없고, 이제 문제는 얘네들입니다. 카멘 베이모스가 진짜 빡세요. 카멘 17수, 베이모스도 17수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또 문제가 뭐냐면 엘릭서랑 초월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비용이 이게 진짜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안 나와 있는 애들은 이제 1640을 또 찍어줘야 돼. 그러면은 이제 전직업 4tier입니다.
와, 진짜 미친 사람.
1단계 전직업 1640 찍고 방풀초, 2단계는 전직업 1660 찍고 방어구 5부위 맞추기, 3단계 목표는 전직업 1680 찍고 메인로드 열기. 여기가 이제 최종이거든요.
그냥 인기님이 알아서 하시는데 좀 힘들어 보임.
리얼 너무 빡셈.
님들 그래서 제가 맨날 육성할 때마다 님들 저 근데 진짜 힘들어요, 이거 진짜 전직업 키우는 거 빡셉니다 하면은 맨날 팔찌 깎을 때 잉클 뒤? 아우 팔찌 짜치네요. 맨날 이런 채팅 치고 아 힘들다 했잖아요. 이거 진짜 빡세다니까. 보시면 여러분들 이거 다 더하면 얼마냐면 1억 8,600만 골드 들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제가 지금까지 로아에다가 4억 이상 썼거든요. 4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냥 매주 매일매일 12시간 이상씩 일해서 모든 번 돈 다 때려박는다 보면 돼요.
룰렛한 만큼만 쓰라고.
이게 그러니까 룰렛도 이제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룰렛 컨텐츠, 인기 유튜브 및 인기 방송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가 없는 효자 컨텐츠. 룰렛 컨텐츠의 장점, 후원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받아요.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호불호가 너무 심해. 그냥 몰라. 내가 무슨 돈을 쓸어 담는 줄 알아. 그리고 이제 단점 1로 인해서 이미지가 안 좋아짐. 이게 좀 단점이 커요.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힘들게 일해서 하루에 15만원 벌었는데 이 새끼는 앉아서 딸깍 하니까 막 10만원씩 후원받네? 이 개새끼 끌어내리고 싶어. 진짜 이 새끼 끌어내리고 싶어 하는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저는 이해해요. 인이겐을 이제 왜 하냐면은 사실 이제 요런 것들이에요. 요런 것들. 일단 장점은 여기 이제 적은 거에다가 하나 또 생각난 게 뭐냐면 유튜브 영상을 자주 올릴 수 있어요. 저는 이것도 되게 크다고 보거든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약간 모순적인 부분이 하나 있어요. 요거는 제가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 영상을 굉장히 좀 재밌게 보셔요. 그쵸? 또 자주 올라가서 또 좋아해 주시고, 근데 그런 분들이 룰렛 컨텐츠를 그만하라, 언제까지 하냐라고 하시는 건 모순이에요. 왜냐면은 이 룰렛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이 자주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입니다. 인기 이대로 괜찮은가는 이게 진짜 복합적이에요. 단순한 문제였었으면 제가 그냥 해결을 해버리면 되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난해하다. 내가 이게 전직업을 육성하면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큰 것 같은 거야. 왜냐면은 시간은 시간대로 진짜 미친놈처럼 막 하루 종일 로아만 하고 있고 취미생활이나 이런 것도 없이 지금 4년 동안 로아만 내내 했잖아요. 그래서 생각하는 거는 이거를 전직업 육성을 포기할까. 조금 이제 무거운 주제긴 해요. 전직업 육성 포기. 룰렛 컨텐츠를 계속 하는 게 맞는가. 제일 좋은 점은 사실 이제 룰렛 컨텐츠를 진행을 원래 하던 대로 하고 호불호가 심한 부분이나 이미지가 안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다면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은다면은 오늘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아니다, 인기 뭐 룰렛 컨텐츠로 버는 거 이게 다 쓰더라, 그냥 솔직히 그냥 그 음습하게 보는 이것만 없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정리하자면 룰렛을 당장은 줄일 수 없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렸고, 인기도 부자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쓴 만큼 이제 오기 때문에 안 쓰면 안 온다. 100만원을 쓰면 110만원을 벌고요. 1000만원을 쓰면 1100만원을 법니다. 그런 구조기 때문에 좀 너그럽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제 전직업 육성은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튼튼하다. 예, 튼튼하기 때문에 인위계는 했지만 사실 이제 인기 이대로 괜찮은가가 아니라 인기 이대로도 괜찮습니다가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루룽.